구백구십칠 회 결과 삐딱한 번호들만 나오네요. 된장 자동 한 게임 적중, 수동 십사 번 적중. 구백구십팔 회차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방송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.
수동번호, 자동번호, 조합 잘해보세요.
바른선생입니다. 아, 구백구십팔 회 수동번호 로또 예상을 또 해볼게요. 일단 구백구십칠 회, 아, 어떻게들 그림을 잘 그리셨는지 잘 찍으셨는지 참 궁금합니다. 아무래도 좀 어렵겠죠. 참 이 로또 이 번호 이거 참, 참 어렵습니다. 이게 제가 이렇게 십육 수 고작 한 수밖에 안 나왔는데, 음, 참 많이 빗나가요. 어, 생각하는 숫자들이 참으로 잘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뭐 약간의 특징적이라고 하면 이월수 글쎄 이십 번대가 또 나왔죠. 이십 번대가 또 나왔고, 아, 이십 번대가 지금 십구 주차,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이십 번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언제까지 나올지 아마 역대 기록을 지금 세우는 것 같은데 언젠가는 아마 멸을 하겠죠. 하여간 매 회차 한 번, 한 게임 정도는 그래도 멸을 하고, 어, 마킹하고 조합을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일단 또 한 가지 특징은 일단 삼십 번대가 멸을 했죠. 자주 나오는 삼십 번대가, 삼십 번대가 또 멸을 했어요. 그래서 좀 어려웠고, 이제 사십 번대는 결국에 한 수 나왔습니다. 일단 사십 번대가 나왔는데 사십사 번이 나왔죠. 좀 예측하기 어려웠고, 그리고 일단은 그 이웃수들은 좀 나와 있습니다. 이웃수, 이웃수 어떤 게 나왔죠? 일단 십육 번 요거, 요거 나왔죠, 한 수. 그 다음에, 어, 칠 번. 그러니까 이웃수 같은 경우는 두 수가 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웃수는 나올 거라고 했는데 좀 나왔고요. 하지만 참 어려운 숫자 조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백구십팔 회차도 뭐 이제 막 찍자고 했는데 막 찍어도 안 됩니다. 참 <laughs> 로또라는 게 뭐 하여튼 연구를 좀 해도 원체 그 예상을 좀 빗나가는 숫자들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이제 구백구십칠 회차는 이 장단기 미출수가 한 수도 안 나왔어요. 제가, 어, 생각하는 이 장단기 그 일 번대부터 사십 번대에 있는 미출수는 좀 안 나왔습니다. 근데 하여간 이 수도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안 나온 수들이기 때문에 참 참고를 잘 해야 됩니다. 뭐 십구 번 같은 경우는 삼십오 주, 사십 번 같은 거는 이십구 주. 그래서 장, 그 구백구십팔 회차도 장단기 미출수 또 한두 게임 정도는, 어, 조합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. 그리고, 음, 구백구십팔 회차 같은 경우, 어, 뭐 일단 뭐 이웃수는 늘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이월수 글쎄 이십사 번이 또 나올까? 이, 이거 참 미치겠네요. 이십사 번 이십 번대인데 글쎄요, 저는 하여튼 이십 번대를 항상 좀 지양을 하려고 합니다. 구백구십팔 회차는. 그리고 미출수, 그리고, 어, 보시면 공간이 많이 비어요. 지금 하여튼 이 구백구십팔 회차는 이쪽 공간이 보이죠? 이쪽 공간 여기 어차피 삼십 번대가 멸을 했기 때문에 뭐 이거 이 공간에서 한두 수 나오지 않을까요? 뭐 또 뭐 예측이 또 어긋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쪽 공간에서 찾아보자. 그러니까 삼십 번대, 삼십 번대가 멸을 했기 때문에, 어, 또 멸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, 어, 나온다고 예상을 합니다. 아, 오늘은 그냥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, 하여튼, 음, 반자동, 반자동은 한두 게임 정도 꼭 해보자. 반자동, 반자동은 한두 게임 해보자. 그리고 수동조합은 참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, 하여튼 뭐 자동도 좀 해야겠죠. 어, 그리고 일단은, 어, 삼십 번대 위주로 한두 게임 해서 반자동 하고, 그리고 미출수도, 어, 한두 게임 정도 하자. 그래서 아, 구백구십팔 회, 아, 한번 잘 좀, 좀 찍으셔갖고 진짜 이 겨울철을 아주 그냥 확실하게 좀 대박이 나는 그 겨울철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구백구십팔 회차, 아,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